31번입니다. 빈칸 문제인데 첫 번째 문장에서 아주 좋은 물어보는 문장이 나와 있단 말이야. 그치? 우리가 지금 이 문장, 제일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우리는 생각하면서 글을 한번 읽어볼 거야. 자, 다시 맨 마지막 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이 연구 결과는 suggest, 보여준다라고 나와 있어. 시사한다라고 나와 있다고. 접속사라는 것을. 이 자부심을 드러내는 반응이라는 것이 빈칸하다라는 것을 보여준대. 맞아? 이거 문제 풀었었지? 기억나지? 첫 번째 문장으로 다시 넘어가 보자고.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 얘기를 먼저 던져버리고 있어. 자, would you expect, expect라는 표현 5형식 동사라고 우리 알고 있을 겁니다. 당신은 예상하십니까? 목적어 형태가 expression하고 나와 있어. 이 자부심의 신체적인 표현이라는 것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형태 이렇게 이어지는 거 보이지? expect 목적어 to부정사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겠죠. 자, 다시 당신은 자부심을 드러내는 신체적인 표현이라는 것이 to be biological based, 신체적 생물학적인 기반을 두고 있을 거라고 혹은 문화적으로 특정할 것이라고 기대하는가? 라고 물어보고 있는 부분이야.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생물학적으로 기반을 두고 있다. 다시 물려받았다. 두 번째 나와 있는 거 문화적으로 특정한 것이다. 교육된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글을 읽을 때는 첫 번째 나와 있는 생물학적으로 기반을 둔 건지 이거 밑줄 한번 쳐놔버리죠. biologically based 이거 빈칸으로 한번 쳐놓을게요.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기반을 둔 건지 아니면 문화적으로 특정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 두 가지의 boundary 범주 내에서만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서 글을 읽어나가면 된단 말이야. 자, 거기 그 다음부터 바로 실험의 이야기가 나올 거야. The psychologist인 제시카 트레이시는 has found, 발견을 했나 봐. 접속사 that이라는 걸 발견을 했나 봐. 이 첫 번째 예시가 누구냐면 young children이야. 어린 아이들은 can recognize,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야. 뭐를? When a person feels pride. 누군가가 자부심을 느끼는 때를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지. 누가? 어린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은 학습된 누군가가 아니란 말이야. 됐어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young children이 빈칸에 대한 하나의 큰 힌트가 되겠구나. 그 다음 바로 연결어가 나와 있습니다. 자, moreover 이라고 나와 있어. 자, 게다가 she found that, 그녀는 that이라는 것을 알아냈네. Isolated population 가로쳐요. with부터 contact까지 가로치시면 좋습니다. 아주 적은, 그치? 서구와의 접촉이 아주 적은 이 고립된 인구 집단들은 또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다고, 알아낼 수 있었다라는 거지. 뭐를? 그 신체적인 신호를. 그 신체적인 신호 무슨 말이야? 자부심의 표현이었겠지. 누구라고? 또 하나의 예시가 isolated population이라고. 학습된 게 아니란 말이야. 맞아? 자, these signs, 이러한 신호들은 포함하고 있어. 어떤 걸 포함하고 있냐면 웃고 있는 얼굴이라든지 들어올린 두 팔, 그리고 쫙 펴진 펼쳐진 가슴이라든지 밖으로 내민 상체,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겠지. 어허, 자부심의 표현은. 그래서 트레이시와 데이비드 마스모토는 examined, 조사했단 말이지. 이 자부심의 반응들을 누구 사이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가로 쳐볼까? competing부터 어디까지? 맨 마지막에 games까지 가로치면 좋을 것 같아. 경쟁하고 있는 유도 경기에서 2004년 올림픽과 패럴림픽 올림픽에서. 패럴림픽 올림픽이라는 표현은 패럴림픽이라는 표현이 자체가 장애인 올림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죠? Sighted and blind athletes from 37 nations, 37개국으로부터 온 눈이 보이는 선수들, 그 다음에 시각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경쟁을 한 거야. 자, after victory, 뭐 한 후에? 이 승리 후에. 가로 한번 쳐볼까? displayed부터 어디까지? athletes까지 가로 쳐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누구에 의해서? 눈이 보이는 선수들과 시각장애가 있는 선수들에 의해서 보여진 PP 형태 displayed 보이지? 행동들은 문장에서 행동들이니까 동사 형태 were이라는 복수동사로 받았겠지. Were very similar. 매우 비슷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innate라는 표현 뭐로 간다? 오케이. 타고났다, 선천적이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지. 됐어? 하나만 더 가셔야 되는 게 방금 맨 마지막 문장에 suggest라는 동사야. 이 suggest라는 동사가 여기서는 시사하다, 암시하다라는 표현으로 써있기 때문에 뒤쪽에 나와 있는 are이라는 be동사 보이지? 이걸 should 동사 원형으로 쓰지 않도록, 다시 be라는 말로 바로 쓰지 않도록 주의해줘야 된다라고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아까 3번 문장 있을 겁니다. 3번 문장에 moreover 있었던 이 문장 있죠? 이 문장 우리가 삽입으로 한번 빼놓고 이야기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순서도 한번 잡아보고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1번 문장부터 1번 문장 끝까지 한 단락 보면 될 것 같고 2번 문장부터 3번 문장까지 physical signs까지, 그 다음에 4번 these signs부터 5번 문장 competed까지, 그 다음에 after victory부터 맨 마지막까지 총 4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1번 innate라는 타고난, 선천적인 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다시 한글로 적어보자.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는 생물학적 기반을 두고 있는, 다시 생물학적 기반을 두고 있는 자부심에 대한 신체적 반응. 다시, 생물학적 기반을 두고 있는 자부심에 대한 신체적 반응. 이게 이 글의 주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결국 생물학적 기반을 뒀다라는 표현은 선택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뭐하다? 선천적이다 정도까지만 생각해 주시면 이 글의 31번도 충분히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